자, 오늘은 어, 저의 친정이죠. 제가 처음 연극을 어, 배웠던 곳 극단 예전에서 제가 작가로 참여한 작품 굿 day라는 작품을 지금 공연 중이어서 어, 역시나 저희 극단 예전 출신인 지금은 이제 예, 배우이자 또 대표로 활동하고 계시는 하연정 배우님과 함께 예, 공연을 관람하고 또 오랜만에 수다도 조금 떨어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우리 이미정 대표님 예, 오늘 멋진 공연 보여주시고 땀에 쩔었어요 지금.
네. 네. 네, 땀에 쩔었는데 이렇게 예뻐요.
아, 네.
<laughs> 아, 육 일까지죠.
<laughs> 공연이 이십, 예, 이,
삼월 다음 주 일요일까지입니다.
네, 이십육 일까지 진행되니까 정말 재밌습니다.
네.
많이들 보러 오시면 네, 재수를 많이 얻으실 수 있는 공연입니다.
재수 드립니다.
많이 보러 와주세요.
꼭이요. 재밌대, 굿 day, 왔대.
또 내가 쓴 작품이라서 부끄럽긴 한데 공연 어떻게 보셨어요?
조금 지친 일상 속에서 공연을 보러 오는 거라서 많은 기대를 안 하고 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박수가 절로 나왔고.
어, 어휴.
<laughs>
사실 또 뭐 작가를 앞에 두고 요구하기도 <laughs> 어렵겠지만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, 진심입니다.
<laughs> 네.
네, 정말 진심입니다.
네. 올해 뭐 배우로서의 계획은?
아, 저는 예전에서 어, 결혼 전야라는 작품을 할 것 같고요. 음, 계획으로는 가스등이라는 작품을 할 것 같은데 어, 호러 연극제도 준비하고 있고요.
음.
어, 생각, 말해, 말하다 보니 바쁘네요.
오.
<laughs>
<laughs> 이제 좀 애기들이 좀 커서 시간, 시간 내기가 좀 쉬워진 것도 있나요?
예? <laughs> 이게 제가 육아를 도와주실 이모가 오셔서, 저희 친이모요.
아, 어, 어.
네, 이모가 계셔주셔서 저의 꿈을 응원하는 가족들의 힘을 받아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아, 응원하겠습니다. 근데 배우님이시기도 하지만 또 극단의 대표님이시기도 하잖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네, 극단의 또 새로운 작업은 계획이 없으신가요?
배우로서의 어, 욕심을 지금 초반에는 채우려고 많이 스케줄을 잡아놨고, 어, 이제 후반으로 가서 제가 만들어 놓은 극단의, 극단을 다시 좀 열심히 같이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작품이 필요해요.
음, 음.
근데 이번에 이 굿 day를 보면서 야, 욕심이 생기다.
네.
<laughs> 욕심이 생기면서 아, 작품에 힘이 있구나.
네? <laughs>
이 작품을 한번 받아봐야겠구나. 그리고 문득 스쳐 지나갔죠. 한번 작품을 만들어 주신다고?
아, 제가요?
<laughs> 예. 아, 작품, 네, 네.
아, 제가 작품 써준다고 했다고요?
하신 것 같은데요.
정말요?
네. <laughs> 이렇게까지 잘 나가시기 전에 저희 한창 소시적에 우리끼리 할 때
<laughs> 왜 그랬지? 아, 아, 우리끼리 그냥 으쌰으쌰 할 때? 그걸 잊지 않고 있었단 말이야?
아무것도 안 해주셔야죠.
네.
해주셔야죠.
어, 예, 예.
예, 그리고 약속 잘 지키시던데. <laughs>
너 작가님 센데?
우리들의 우정과 <laughs> 애정과 <laughs> 예.
이럴 때만, 이럴 때만. 아, 알겠습니다. 또 우리 뭐, 하 대표님의, 네, 부탁인데, 긍정적으로 <laughs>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요? 예. 들으셨죠? <laughs> 어, 이거 편집하시면 안 돼요. 편집하시면 안 돼요.
상당히 좋아하는 후배님인데, 이렇게 중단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싶지만 못하셨던 것들이 있는데 활발 활동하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되고 응원하고, 어, 또 극단 정.
네. <laughs> 그 극단 이름도 지어주신 거잖아요.
<laughs> 정말? 기억이 없는데.
어? <laughs> 다, 다 흘러가는.
<laughs> 네.
저만 기억하고 있었던.
네, 제가 지었다고 합니다. 네.
제가 이렇게 키워주신 분인데요. <laughs>
극단정. 네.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, 네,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그, 그것을 굿데이 작가님의 작품과 함께, 예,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빠져나갈 구멍이 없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